지금부터 오월 이십이일 작은마을교회 새벽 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찬양으로 오늘 새벽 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네, 오늘은 시편 십칠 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십칠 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애워싸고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사람들은 억울할 때 자신의 가슴을 칩니다. 답답하다며 말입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대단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사람들을 가장 괴롭히는 것은 바로 할 수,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는 것입니다. 구할 시간이 충분했는데 못했고, 장비가 더 있었는데 시도도 안 했고, 어떻게든 지혜를 모아서 또 다른 방법을 강구했어야 하는데 아니란 방법을 택했고, 판단만 빨리 했어도 배에서 나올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더 답답하고 당사자들에 대한 울분이 더 큽니다. 한 달이 지났지만 여전히 진행형이고 앞으로도 한동안은 이 답답함에 마음이 아려올 듯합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는 너무나도 억울, 억울한 상황에 있습니다. 자신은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적자들로 인하여 고통 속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밤에 그에게 가시어 감찰하셨음에도 아무런 흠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사자 같은 대적 무리들에게서 둘러싸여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얼마나 억울한 상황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인간 세상에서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도움을 간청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오늘의 시편 기자는 주님께서 그의 대적자들 앞에서 자신을 대신하여 변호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해야 함을 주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꼭 예전에 이런 일이 생기면 날 불러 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많은 이들이 출애굽 때의 상황에 빗대어 말을 합니다. 즉 출애굽할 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약속을, 그것을 근거로 오늘의 시편 기자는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다는 것이죠. 칠 절 함께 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여기서 나오는 이 오른손에 관한 구절 중에 한 구절이 바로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바로 출애굽 당시 홍해의 기적을 겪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중에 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오른손으로 애굽의 모든 군대를 수장시켜 버리시는 권능을 발휘하셨지요. 그래서 오늘의 시편 기자도 동일하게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라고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후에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욱 확실하게 주님의 구원의 오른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들도 함께 붙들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제 육 절을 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셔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불렀으니 내게 귀를 기울여 주세요. 그것이 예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었잖아요. 라고 시인은 당당하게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까 보았던 출애굽의 모습을 통해서 죄 없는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에 내셨던 것처럼 원수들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오 절입니다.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사실 우리는 오늘의 시편 기자처럼 당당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주님의 길을 굳게 지키지 못하였고 입으로 범죄하며 살았습니다. 언제나 욕심에 가득 찬 마음으로 주님을 멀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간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오늘 시편 기자가 기억했던 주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 시키실 때, 출애굽시키실 때에 과연 그들이 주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이 그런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모세가 출애굽을 지휘할 때부터 처음부터 모세에게 불평 불만을 쏟아 부었던 사람들입니다. 온갖 기적을 경험하고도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며 물이 없다며 모세에게 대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죄 많고 흠 많은 우리들도 주님의 구원의 약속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죄가 없었다면 십자가도 없었을 것입니다. 죄가 있는 우리들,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실천하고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계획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그 약속을 행해 주십사, 나를 구원해 주십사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오늘도 나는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염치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의 죄를 드러내고 그 죄를 종기 잘라내듯 잘라내 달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용서해 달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계속 치유를 받으면 결국에 우리는 하나님 곁을, 하나님 곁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나아가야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 십오 절을 함께 읽으시면서 묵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이 새벽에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깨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힘들고 여전히 세상은 죄악 가운데 있기에 저희 또한 그 죄에서, 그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에도 저희를 살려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드리고 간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못났습니다. 정말로 부끄럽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은 주님께서만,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곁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와서 기도드리고 찬양할 때 주님께서 잘 왔다, 내가 너를 치유해 주겠다, 주님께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를 안아주시어서 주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의 품 안에서 정말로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아버지께 죄송했다고, 이제 용서해달라고, 이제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겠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그 당당했던 시편 기자의 모습과 저희가 동일하게 동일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월호는 진행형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양파 껍질 벗기듯 새로운 사실들, 사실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울분을 토로하고 너무나도 가슴이 아파 울며 가슴을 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하여 주심을 믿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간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시어 그들을 하나님 곁에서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